그냥 내가 하나 썰어줄게. 아이고, 가만, 잠깐만. 한 김에. 엄청 좋다. 제일 맛있는 거 요거.
아래도 예무 저거 하고 고구마 쭈거지 하고.
화장실이 여자 있다. 할 때마다 이래 한 번씩. 예. 그게 뭐 처음에 올릴 때 그래 올려야 되는데.
나는 안 짜주니까 아유 배부르지.
좀 잘생겨야지, 그지?
니 잘, 진짜 잘생겼네.
어?
진짜 잘생겼네.
이거 경주페이 된다 했는데. 경주페이 된다 했는데.
해드릴게요. 내장은 많이 할까? 조금만 할까요?
내가 답답한 거는 말고 그거는 조금.
조금. 네. 자.
오늘 언니가 밥 먹고 내. 언니가 이 내장을 좋아하고 아빠는 이걸 좋아하거든. 내장 안 먹거든. 근데 언니가 오늘 저녁 먹고 되잖아.
요렇게 내장 섞어서 5,000원입니다.
이거는 뭔데요?
그거는 손님 다 굽는 거예요. 굽는 거. 허파. 요거하고 간하고. 네, 오케이. 이거는 조금만 할게요.
간만 순대하고만 들어갑니다.
얼마 샀는데?
5,000원입니다.
5,000원이요.
네, 사장님.
알뜨가.
네, 어서오세요.
3,000원이지요, 두 개.
아니요.
두 개에 3,000원이던데.
아, 두 개짜리 3,000원이에요.
야, 두 개짜리, 이거 두 개짜리 아닌가?
아이고, 예.
땀 많이 흘린다, 고생합니다.
예, 땀은 좀 흘리니까 어쩔 수 없다.
그래야 다 됩니다.
아, 대박.
네, 요거는 내장 맛있는 부위만 해서 5,000원에 했습니다.
양념,
예, 다 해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심부름 맞는 게 아지야, 심부름 맞는 게 아지야 먹을 건겨.
네? 어,
근데 아지야 먹을 건겨. 뭐 다른 내장은 안 먹어요?
예. 아, 염통 조금만 넣어.
염통 조금 넣어줄게.
염통 그냥 한두 개. 간에 염통보다 많이.
알겠어요.
계좌이체 해드려도 되죠?
예, 예. 예.
얼마에 4,000?
예, 4,000원 주세요. 내장 다 섞었습니다.
숟가락도 넣어주세요.
예.
이모 보냈어요?
응?
유튜브 나오는 거야.
언제 내만 안 찍어갔단다. 뭐 그날 안 나와놨지. 그래가
잘해.
거짓말인가? 내 이제 세분 세소 싼거 아니야?
아까 저거 뚱뚱한 아줌마 있다 이가.